내가 아까 저기서 또 헤잡아 보니까 가재가 그냥 큰 힘이 있어. 가재를 몇 마리 잡았는데 그 잡은 머리에 그냥 옛날 가재 그 저기만 보고 사진만 몇 방 찍고서 이렇게 놨는데 가재가 여기는 생각 외로 많네요. 여기는 산중이라 누가 저기 하지 않는데. 근데 내가 <clears throat> 며칠 전에 어디를 갔는데 그 어느 방죽에서 술이 취해가지고 그 방죽에 그 안전망을 안 해놨는데 거기서 사람이 죽었다고 막 찾더라고. 나는 그것도 모르고 거기 가서 저기를 하려고 이렇게 분위기가 이상한 것 같다. 사람들이 어떤 아줌마가 이렇게 거기 서 있길래 물어봤어. 아니 여기 무슨 일이 있어요? 그랬더니 사람을 여기서 사람이 안 들어와 가지고 찾았는데 아마 여기서 빠져 죽은 흔적이 있디야. 그래서 그걸 찾느라고 간다고 하더라고. 예, 그래요. 그래서 내가 사람이라는 게 있잖아요. 사람의 운명은 재천이라고 했잖아요. 사람의 운명은요 하늘에 정해졌어요. 내가 죽고 싶다고 해서 죽는 것도 아니에요. 내가 저도 살아오면서 여러 번을 세상을 포기하려고 했어요. 힘든 과정이 많고, 저게 제가 저 단순한 데가 있어요. 성격이 무지하게 단순해요. 아니면 아니고 아주 아닌 길은 가지도 않아요. 아무리 유혹을 해도 내 거 아닌 건 건들도 아니야. 금을 보아라 아무리 내 앞에 싸놔서도 나는 유혹되지도 않는 성격이에요. 그렇게 이제 그렇게 대꼬챙이처럼 그렇게 세상을 살아오다 보니까 세상하고 너무 안 맞는 게 많다 보니까 내가 살아오면서 너무 가정이 굴곡이 너무 심했어요. 말하자면 산전수전 다 겪었어. 이것저것 다 해도 내 힘으로는 부족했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그 나이가 젊어서부터 여러 번 세상을 포기하려고 했어요. 그런 포기하려고 포기하고 깨끗하게 다른 세상에 가서 살자. 내 세상에는 나는 원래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실패를 한 사람이다. 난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렇게 하고서는 죽으려고도 여러 번 시도도 했고, 시도할 때마다 그 누군가의 눈이 띄더라고. 내가 언제는 뭐가 참 안 좋았어요. 나는 그래서 아이고 조금 안 좋으면은 아이고 뭐 이런 세상 뭐 그게 굳이 오래 살라고 하나 이런 생각이 어느 날 들어가더라고. 그래서 죽으려고 내가 이제 진짜 죽어야 되겠다. 아 이게 뭐 내가 앞으로 살아나가는 과정이 계속 힘들 것 같더라고. 그러길래 그럴 바에는 차라리 깨끗하게 죽는 게 낫다고 생각하고, 그런 마음이 생겨요. 제가 그런 마음을 많이 겪어왔어요. 내가 큰 과정에서 또 오면서. 그래서 이제 어느 날 죽으려고 죽는 방법을 저 생각을 해보니까 어느 그 사람 어느 누가 방송에 나오는데 죽는 것을 아니 굉장히 간단하게 죽더라고. 그 연탄을 피워놓고도 이게 죽음을 고통 없이 그렇게 죽더라고.
아, 그래 그때 내가 거기서 시트를 얻었어요. 아, 그래도 고통 없이 죽는 것은 연탄이 좋구나. 그래가지고 연탄을 사기 전에 그 철물점이 그 철물점도 제가 이제 좀 아는 사람이에요. 아는 사람인데 철물점을 가가지고서는 연탄 화덕을 달라고 그러니까 그때가 이제 8월 내가 잊어버리다니 8월 27일 날인가. 그러니까 얼마나 더워요. 그때 막 뭐 말도 못하게 저기하지. 그래도 근데 왜 그 철물점 사장이 아니 왜 연탄 화덕을 왜 찾냐고 그러더라고. 지금 더운데 그러길래. 그 해가 엄청 더웠어요. 늦더위가 있어갖고 엄청 더웠어. 그러니까 그 연탄 화덕을 뭐 하려고 그러냐고 나한테 자꾸 이상한 눈치로 바라보더라고. 그래. 아니 나 연탄 화덕 연탄에다가 고기 구워 먹으면 맛있다고 해서 고기 좀 구워 먹으려고 한다 이렇게. 옆에 사람이 아이고 더운데 그냥 가스불에 구워 먹으면 되지 그걸 뭐 연탄 화덕을 저기야. 그래. 아니 꼭 필요해요 그래. 아니, 겨울 상품이라 그 일하는 분이 그 뒤어디로 가서 가질러 가더니 한참 있다 나오더라고. 그 연탄 화덕을 겨울 상품이니까 아니다 집어넣었던 모양이요. 예, 그렇게 꺼내왔는데 바꾸도 달려있더라고. 그래 그걸 하나 사고서는 연탄이 있냐니까 연탄은 없냐. 연탄은 없고 연탄 그 뭐 불 피우는 거가 그거 있다고 하더라. 그래 그거 얼마면 되냐 이게 한 장만 가져도 되는데 그냥 두 장 줘도 되고 또 이따 거목 저기 하게 되면 하라고 가져가라고. 그래서 연탄을 하고 그 연탄 그 불 피우는 거 동그란 거, 그거 가지고서는 이제 사고서는 연탄을 살라고 그러니까 연탄 어디서 사는지를 모르겠더라고. 연탄 가게가 없잖아요 지금은. 그리고 연탄 공장이 어디 있는 건 알아요. 왜냐면 제가 복지부에서 1년에 뭐 몇만 장씩 지원을 받아가지고 사랑의 연탄을 제가 여러 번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연탄 공장에 가서 연탄을 가지고 오는 것도 내가 알고 그래서 거기를 갔더니 한여름이라 막 풀만 나 있고 연탄 공장이 안 돌아가더라고. 그래 연탄을 어디서 구할까 가만히 궁금해 생각해 보니까 아 제가 이제 그 배달한 데가 있어. 그 사랑의 연탄을 니아가로 그냥 그 여러 우리 봉사 자원들이 그렇게 한 데가 있어요. 거기 할머니가 기억이 나더라고. 그 할머니가 커피를 타줬는데 아이고 세상에 커피를 탔는데 그 컵도 커. 그때 우리가 그 집에 네 명이가 이제 할머니 집에 가지고 갔는데 커피를 탔는데 이런 무슨 큰 그릇에다 타주더라고. 컵이 없다고. <laughs> 근데 아니 다른 정도가 아니에요. 이게 다 설탕이요. 그냥 그렇게 해갖고 아니 먹을 수가 있어야지. 근데 아니, 사람들이 입만 댔다가 그냥 놓고 놓고 라니까 할머니가 왜 맛없어 맛없어 그러길래 아이 아 그저 그래요. <laughs> 하고서는 이제 한 기억이 나. 그래 그 집에 가니까 이렇게 연탄이 까맣게 겨울에 떼고서 남은 게 이렇게 보이더라고. 자꾸도 있고. 그래 할머니가 가서 초인종을 누르니까 할머니가 마당에 있는 집인데 할머니가 나오셔. 그래 할머니 할머니 그랬더니 아, 누구냐고 하길래 내가 작년 겨울에, 재작년 겨울인가 내가 여기서 연탄도 내가 여기 날른 적이 있다 그랬더니 아이고 그러냐고 하면 들어오라고 그래. 아, 그래서 연탄만 두 장만 팔으라고 그러니까 그 할머니가 아이고 뭐 두 장을 팔기는 뭘 팔어, 우리 집 와서 일도 했다며 그냥 가져가 그러더라고. 그러길래 내가 어떻게 해가지고 그러면 그래서 내가 이제 할머니를 10,000원을 줬어요. 예, 저 할머니 시원한 크림에도 사잡수라고. 그랬더니 할머니가 400 얼마밖에 안 하는데 이렇게 많이 주면 어떡하냐. 아유 할머니 저 뭐 저 크림이나 사잡수라고. 아, 죽으러 가는 님이 돈이 뭔 소용이 있어요. <laughs> 죽으러 가는 님이. 그래서 할머니한테 이제 그걸 주고서는 연탄을 어떻게 가져가냐고. 아, 이거 내가 소리로 그냥 맨손으로 연탄을 두 장을 들어다 차에다 그 화덕에다 이렇게 넣었어요. 왜냐면 뭐 어차피 죽으러 가는 님이 뭐 그런 거죠. 그래 가만히 보니까 불 피우는 게 없어. 담배를 안 피우는 게 불을 피워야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또 편의점에 가고 라이터를 또 300원 주고 또 하나 사고. 예, 그렇게 해가지고서는 다 준비를 해가지고서는 어디가 죽을까? 안전한 데가 죽어야 되겠다고. 예, 평상시에 사람이 잘 안 오는 데를 내가 이제 돌아다니다 보면 그런 데를 알잖아요. 그래 거기를 차를 끌고 가가지고, 예, 거기 가가지고서는 이제, 예, 죽으려고 그러니까 눈물이 무지장이 나더라고. 나 이건 눈물이 그렇게 날 수가 없어. 예, 내가 이 세상을 포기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 눈물이 그냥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감정을 이렇게 잡고서 이제 빨리 연탄을 피워서 이제 운전석이 있으면은 빨리 안 죽을 것 같더라고. 그래서 조수석에다 앉았어요. 조수석에다 앞에다가 차 안에서 거기다 연탄을 피워놓고서 죽으려고 딱 앉아서 이제 불을 딩기려고 그러는데 어떤 양반이 백고자를 쓰고 와갖고 차를 막 두드려. 그러면 여기는 사유지라 여기는 쪼가 차가 좀 넓더라고 거기가 이렇게. 그런데 여기는 사유지라 다른 차가 들어오면 안 된대야. 얼른 나가리야. <laughs> 그래 지금 막 울고 지금 막 이제 죽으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아, 이것도 내 맘대로 안 되더라고. 나가라고 그러는데 어떻게 나가야 할 거 아니요. 그래 나가가지고 가만히 이제 이거 어디가 죽지? 가만히 보니까 이거 거기가 내가 제일 좋다고 생각하고 거기로 죽으러 갔는데 거기서 쫓겨났어. 그래서 어디서 죽지 하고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 죽은 사람이 그 텔레비에서 보도된 사람이 어느 주차장에서 죽었다고 하더라고. 아, 그래, 주차장이야. 그래가지고서는 주차장이 찾았는데, 예, 내 저기에 보면은, 예, 붓댐이라고 해서 거기는 사무실이 이렇게 있는데, 예, 거기는 그 건물 사람들만 거기 차 대지 아무나 차 대는 데도 아니고 일반 사람은 들어가지도 않아요. 들어갈 필요도 없는 데고. 그래서 나는 이제 돌아다니다 보니까 거기를 알았어요. 거기는 일반 차가 들어올 수가 없어. 들어와도 상관없는데 거기를 들어올 일이 없어요. 볼 일이 없으니까. 뭐 사무실만 이렇게 있는데 아주 거기도 이제 물가에, 예, 거기도 뭐 마을이 있는 것도 아니고 달랑 그거만 있는데. 그래 거기를 가가지고서는 쑥 들어갔더니 뭐 그 사무실이 뭐 아니 뭐 한두 명 있는데 뭐 어떤 차인지 뭐 쳐다보긴 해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해고 앉아 예, 이제 얼른 빨리 죽여야 되겠다. 그래 가만 차에서 눈 뜨면 여기는 아무도 울 사람이 없어. 그래가지고서는 예, 죽으려고 이제 그 연탄 그 뭐야 그 부탄인가 그걸 이제 불을 붙이니까 오다다다닥 타면서 그냥 금방에 차 안에 연기가 팍 나더라. 그래서 연탄하고 다 두 장을 딱 올려놨죠. 예, 올려놓고서는 예, 막 머리가 아프더라고. 그 올려놓고서는 이게 엄청나게 속도가 빨리 타더라고. 그러고 여름이라 연탄이 바싹 말라갖고 이제 금방 죽게 생겼더라고. 그래서 이제 아 이제 오늘 가는구나. 그런데 그 당시에 내가 이제 그 마누라가 하고 마누라가 눈에 띄오르더라고. 그리고 며느리가 그 당시에 초음파로 이거 임신했다고 몇 개월 됐다고 그 초음파로 보내온 것이 있었어요. 그 얼마 전에. 그런 것이 내 머릿속을 다 스쳐 지나가더라고 막. 예, 그러면서 그 마누라가 그 말하자면 나한테 와서 시집 와서 여태껏 고생만 하고 제대로 내가 저기도 못 해준 그런 생각이 뭐 그렇잖아요. 그래서 내가 목소리도 하나 전해주고 죽으려고 그 연탄이 막 타오르는 상황에서 전화를 했어요. 내가 이렇게 보통 가게 돼서 미안하다. 아이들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라. 나는 보통 가니까. 이렇게 하나 이렇게 그 소린가를 하고서 거기도 기억을 잊어버렸어요. 그렇게 하고서는 너무 이게 많이 들어오니까 코앞에다 피워놨으니까 내가 이제 핸드폰 아마 끄지도 못한 상태만 놓쳤는 모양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119다 신고를 하면 늦을 것 같은 생각이 나갖고 그 후배가 있어요. 후배가 레스토랑 하는 후배가 하나 있는데 그 후배한테 이제 전화를, 지금 형이 지금 그 성격이 잘 알으니까 형이 지금 무슨 일이 있는데 여기서 지체하면 큰일 난다. 빨리 내가 죽으면 고향 앞이가 죽는다고 항상 그 소리를 많이 했어요. 나는 죽어도 고향 앞이가 죽을 것이다. 만약에 그쪽으로 빨리 대청댐 쪽으로 빨리 형을 안 찾으면 형은 지금 오늘 끝난다. 그러니까 이 후배가 동생처럼 그렇게 지냈어요. 그 동생을. 그러니까 이놈이 형의 성격을 잘 알아요. 내 성격을 잘 알아요. 단순하다는 걸. 그러니까 이놈이 그 댐 광장을 다 투지니까 내가 스타렉스를 끌고 다니는데 거길 가는 게 스타렉스가 없던 거예요. 그러니까 삼정 이제 말하자면 우리 고향 쪽으로 이렇게 도는데 사방 쪽으로 이렇게 싹 돌면서 가는데 거기는 본래 볼 수가 없는 데인데 어떻게 우연히 그 다리를 그 댐 뚝을 지나가는데 그 안에 뭔가가 이상하게 눈빛이 글리 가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놈이 그냥 들어온 거야. 그러면 내 차 남봐도 몰라요. 아마 같이 그게 친동생처럼 그렇게 지내는 내 돌아가는 그 후배놈도 내 차를 남봐도 몰라요. 근데 거기는 들어올 데가 아닌데 그 댐 뚝을 지나가다 보니까 은빛 뭐가 그냥 스치더라는 거야. 그러니까 걸리 들어온 거예요. 들어와 가지고서는 이제 보니까 스트락대가 하나 있는데 저거 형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더래요. 알지도 못하는데. 근데 어딘가 모르게 냄새가 나더리야. 그 연기가 약간 있더라니요. 그러니 뭐 문을 잠궜으니 뭐 저기 할 수 없고 이제 이놈이 와서 이제 썬팅이 돼 있으니까 이렇게 보니까 그 안에서 불은 타 있고 사람은 너무 이제 있고 그러니까 이제 그쪽 직원들하고 이제 해가지고서는 이제 어떻게 이제 그게 됐어요. 그래서 병원으로 어느 정도 병원으로 갔는데 여기는 이것을 할 수가 없으니까 큰 병원으로 빨리 가라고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서 이제 가가지고서는 한 며칠 있다 깨놨어요. 내가 보니까 가스를 먹은 사람은 산소더라고. 이 동맥에서 그 피를 빼서 산소를 재면은 산소가 사람은 100 이상 넘어 있어야 되는데 80밖에 없다고 하더라고. 없다고 한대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요 조금만 떨어지면 살아도 식물인간이고 아니면 죽거나 이렇게 된다고까지 갔는데 어떻게 해서 우연히 정신이 돌아오더라고. 그런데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죽으려고 하는 것도 마음대로 안 되더라고. 그 속에 거기는 알지도 못하는 데까지 그 후배가 왔어요. 또 저쪽에서는 쫓겨났어. 그래서 내가 아, 운명은 재천이다. 하늘의 뜻이다. 그래서 내가 지금 죽으려고 잘 아냐. <laughs> 왜냐면 몇 번을 죽으려고 해도 안 죽었어요. 댐물에 그 차디찬 겨울에도 펄떡 들어가도 차고니까 아유 차고 하면 나와지더라고. <laughs> 아, 죽으러 가는 놈이 왜 차고 걸 하냐. 그렇게 사람이 한번 차고 놀래면 나와지지 거기서 어거지를 못 죽어요. 그래서 내가 연탄도 해보고 이것도 해보고 죽으려고 몇 번을 도전했다가 그렇게 거기를 내가 지금도 그 후배하고 내가 가웃하다 얘기하면은 야, 네가 1, 2분만 안 들어왔으면 나는 죽었어. 거기도 병원에서도 그런 거야. 몇 분 아니면 늦었으면은 죽었다 이겨. 근데 내가 그래 그 후배를 지금도 <laughs> 만나면 그런 얘기를 가끔 해요. 야, 인마 네가 어떻게 거기를 왜 들어왔냐 이겨. 1분, 2, 3분만 안 들어와서 나는 갔어. 거기를 왜 들어왔냐? 너 어떻게 들어왔냐? 자기도 모르는데 지금까지 왜 거기를 들어갔나? 거기 들어가 본 적도 없고. 그렇게 했는데 이상하게 확 끌려서 그냥 뭐가 뻔쩍하는 것 같은 생각이 나서 그냥 들어가서 형차 같은 스트렉스가 있어요. 그냥 무조건 그냥 저 차다고 생각을 했대요. 예, 이제 하늘의 뜻이 아주 안 맞았다는 얘기요. <laughs> 예, 마음대로 죽는 게 아니.